바로 강좌는 아니고.
그 언제 보셨습니까?
아, 호선바둑이 기억이 잘 나요. 제가 역전바둑은 왜냐면 제가 정석대로 안 두기 때문에 제가 기억을 잘 못하고요. 우리 바둑은 이제 정석대로 되기 때문에 모양 보면 딱 찍혀서 나와요, 보통.
저쪽으로 막아요, 저쪽으로.
아, 비슷합니다. 큰 차이는 없고요. 이거는 이제 일단 뛰었을 때 흑이 중앙을 키우는 거, 여기는 정답이 아니고요. 삼삼이 비어있기 때문에 어떻게 두면 좋을까요? 변을 조금 굳혀줘도 됩니다.
기분, 기분은 이쪽으로 나가던데.
네, 어떻게 날일자 정답이 아닙니다. 삼삼이 비어있기 때문에 조금 더 노골적인 방법이 필요해요.
삼삼 파야지.
아니요, 아니요. 삼삼을 파라는 건 아니고 삼삼이 비어있기 때문에 집을 굳혀줘도 됩니다. 굳혀줘도 되면은 날일자보다 네, 붙여서.
응, 저쪽이, 저쪽에 기대해야 되는 거.
붙이는 거.
네. 이게 붙이는 수는 요럴 때 붙이는 수는 이거를 깨겠다는 뜻이 아니라 요걸 짓고 이걸 지어주겠다는 뜻이고요.
나나 같지 않으니.
네, 같이 짓자. 이거는 이거를 짓는 것보단 저걸 깨는데 조금 더 뜻이 있어요.
네.
아, 그래요?
네, 이걸 둔 다음에 여길 들어가겠다는 뜻이고 이걸 둔 이상은 저기 들어갈 찬스가 안 나와요. 대신에 이건 뭐가 문제냐면은 날일자는 약한 행마잖아요. 근처에 왔을 때 공격이 잘 안 돼요. 요거에 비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나오죠. 백집은 이제 더 이상 못 깨요. 근데 백이 이렇게 오기도 좀 힘듭니다. 지금은 흑이 넓기 때문에 흑이 짓고 백도 짓는 쪽이 낫겠죠. 그리고 삼삼이 비어 있으니까 어차피 변에 들어갈 시간에 그냥 삼삼 들어가면 돼요. 자, 그럼 백도 붙이는 게 싫기 때문에 이거 이렇게 안 받고요. 이건 호구가 있기 때문에 백이 계속 받아야 돼요. 요 모양이라고 생각하고 저기를 한번 받아보시겠어요?
느는 거?
느는 거. 근데 늘면 붙여주진 않고요. 요 모양은 여기를 당하는 게 있어서 맛이 나빠서 안 씁니다.
여기?
젖히면 끊고 치고 빠지고 뭔가 대가를 토해내게 되어 있어요. 한번 수를 내볼까요? 자, 이렇게 막아볼게요. 어떻게 두면 될까요? 자, 흑은 축이 좋으면 다 잡을 수도 있고 축이 안 좋아도 그 실리를 파낼 수도 있고 혹은 중앙을 어느 정도 취할 수도 있고 끊고 여기서 대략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아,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
일,
있고. 근데 있는 거는 이은 다음에 여기 잡으실 거니까 잇고 잡을 이유는 없죠. 그러면 한 방에
그럼 단수?
호구로 그냥 잡으면 되겠죠.
아,
네. 호구 친 다음에 치고 이을 건데 잇고 치고 이렇게 잡을 바에는 이렇게 만드는 게 낫겠죠. 네. 이게 있고 두 번째로 축이 좋으면 뭐 이런 거 있다고 치고 이거 다 죽어요. 어떻게 두면 될까요?
느는 거?
음, 느는 거는 이제 치고 잇고 잡으면 안 되죠.
위로 치고.
위로 치고
똑같이 하는 거네.
어,
아, 아, 아.
나갈 때
늘고
밀고 딸 때 이렇게 치면 다 죽었죠. 이 추가 안 되면. 자, 이것도 안 되면 사실은 이게 제일 강력한데 끊고 늘어버리면 됩니다. 여기 치고 잡아야 되는데 막히면 중앙이 너무 깨끗하게 막혔죠. 이런 것들 때문에 빤, 뻗는 수는 안 되고요. 뻗는 수 말고 배워두시면 꽤 유용할 겁니다. 이것도 <clears throat> 막았을 때 한 번 더 수비가 필요하기 때문에 잘 안 씁니다. 가끔 써요. 가끔 되게 급할 때 쓰는데 초반에는 이렇게는 안 둡니다. 요거 맛이 너무 나빠서 한 번 더 받아야 돼요. 그거 말고요.
뛰어야 되겠네.
뛰는 거는 여기가 세기 때문에 흑이 어떻게 둘까요? 네, 이렇게 못 싸우고요.
차단, 차단한다.
이거라고 생각하고 호구만 못 치게 만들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두면 됩니다.
붙이는 거?
이 구자로 받는 겁니다.
음,
제 이게 다케미야 기보에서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아, 야, 뭐 같다.
네. 붙이고 늘면은 요거 때문에 이거 수비가 필요 없어요. 그럼 다케미야가 이때 어떻게 두냐면 붙이고 젖혀서 되게 노골적이 되죠. 이게 비어 있어서 그래요. 치면 어떻게 둔다는 걸까요?
단수, 또 단수.
단수, 단수 이렇게 이음 바둑이 있어요. 물론 다케미야는 요건 뺐고 이거 조치훈 구단한테 이제 맨날 지니까 좀 바꿉니다. 나중에 보석 바꾸는데 이거는 붙여야 되는 거고요.
아, 이렇게.
네. 뛰는 게 너무 좋아서 이미 포석이 좀 실패해요. 포석이 실패고.
이쪽으로 들어가는데,
네. 자, 여기서 흑이 이렇게 짓는 거는 아까 이제 그 저번 주에 기억이 있기 때문에 잘 두신 겁니다. 지으면 안 됩니다. 자, 백으로 깎으면 이런 게 이제 물론 삼십 줄까지는 안 되는데 지금은 아주 잘못 둔 건 아니라서 이런 식으로 깎으면 백이 이깁니다. 뭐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죠. 대충 백이 이겨요. 이게 어딘가는 수가 나는데요. 변해서 그냥 이렇게 살지만 않으면 변에 조그만하게 살고 귀가 집이 나거나 하면 백이 이깁니다. 물론 다집 되면 엄청 많이 이기고요. 왜냐면 여기랑 여기 모양은 여기가 더 넓어 보이지만 백이 여기를 가지고 있거든요.
여기를.
네, 이게 안팎 사십 집 차이 나는 거라서 여기랑 저기가 흑이 잘 못 이깁니다. 근데 들어가는 건 맞는데 이미 들어가야 되면 조금 꼬인 거고요. 들어가는 것보다는 자, 새를 키울 때는 항상 상대를 누르는 게 좋습니다. 누를 만한 자리가 있죠. 어디 두면 좋을까요?
여기.
여기. 여기가 조금 더 나은 방법이에요. 먼저 들어가는 건 잘 안 씁니다. 세력 둘 때. 일단 들어오게 해야 돼요. 이렇게 해놓고 여기 지키면 막 이렇게 해서 아까랑 조금 다르죠. 여기를 먼저 눌러놨기 때문에 백이 뛰면 여기 들어와서 집을 맞추고 다케미야 거의 이렇게 둬요.
여기는 게다가 최대한 깊은, 아니 최대한 두터운 자리에 들어갔기 때문에 들어갈 거면은 백이 쌓을 때 이렇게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이렇게까지 두텁기 때문에. 자기는 백 행마가 너무 좋죠. 이거 날일자 좋고요.
여기 한 먼저 봤어요. 여기.
네.
여기 먼저 보고 그렇게 들어갔어요.
이거하고 이거, 네. 그리고 여기 이건 이제 백 페이스고요. 많이 좋아요, 백이. 지금 이것도 딱이죠. 이게 못 살아있는 게 아니고 이게 살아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흙을 내보내는 거죠. 방향이 맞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 여기서부터 기억이 안 나네. 여기 두셨나요?
예.
아, 이거, 이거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아니요, 안, 그거 안, 안 했어요.
그러니까 흙이 붙이고 붙인 거죠.
예, 예.
네, 이건 일단 악수입니다. 아무런 의미가 없는데요. 그냥 붙여야 됩니다. 붙일 거면. 이게 왜냐면 이걸 붙여놓은 거는 백이 뭔가 넣을 때 이걸 이제 잡으려고 하시는 건데, 네, 이게 없어도 어차피 잡는 게 좋은 것도 아니고요.
네.
치고 이렇게 막거나 치고 뚫거나 하면 되고요. 붙이면은 백이 이제 조금 행마가 편해집니다. 큰 실수는 아니고. 요거 실수죠. 어떻게 둬야 되나요?
단수 치고, 예.
네, 단수 치고 있는 거.
아, 단수 치고.
이거 잘 안 되죠. 단수 치고 있는 거. 자, 여기서 일단 흑이, 아, 이거 너무 어려운 이야기인데, 자, 우선 이렇게 치고 미는 거는 반대쪽 행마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저희들은 뒤로 가는 행마라고 하거든요. 백의 등을 밀어주는 행마. 이런 건 안 좋고요. 둘 중에 하나입니다. 이걸 움직일 거면 어떻게 둬야 될까요? 위험해 보이더라도 당당하게 둬야 돼요.
뻗는 거.
네, 뻗거나.
아, 저쪽에 살자고 중앙이에요.
네, 네. 뻗는 게 싫다면 이걸, 이거의 목적은 이걸 잡자는 뜻은 아니잖아요. 여길 깨자는 뜻이니까. 항상 특공대는 상대의 약점을 건드려야 됩니다. 그럼 거기부터 두는 것도 좋아요.
지도.
음, 아닙니다. 더 세게 둬야 돼요.
음, 끊는 거.
네, 끊어야 돼요. 얘는 죽어도 상관없고 얘는 죽어도 상관없는데 이런 싸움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 둘 중에 하나만 살면 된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네, 예, 예.
자, 백이 두는 거 보고 하는 건데요.
예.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늘면 느는 거 선수, 그 다음에 요걸 이제 공격하면 됩니다. 이걸 이용해서 이걸 끼고요.
이거지.
요 녀석 때문에 요게 걸리적 걸리적 거려요.
그러네.
네, 뭔가 좀 기분 나쁘죠? 밀더라도 늘면 갑자기 여길 못 밀고 여길 둬야 되니까 밀고 나오면 금방 뭐가 됩니다. 이것도 갇히고 이것도 갇혀요.
아, 그러네.
아, 좋네.
이거, 이거 끊으면 거의 프로죠. 여기서 이거 끊으면.
그걸 진짜 가르쳐서 그렇게 썼어요. <laughs>
다음번에 끊으세요.
나중에 이제 치고 나온 다음부터는 백이 계속 좋고요. 그리고 나중에는 두 분 다 잘못 주신 게 있는데 아마 이제 그 알면서도 조금씩 이제 헷갈리신 것 같은데요. 대충 이런 모양이었는데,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도 이렇게 되어 있고, 이거 뭐 비슷비슷하게 보신 겁니다. 대충 이 모양이었던 것 같아요. 이 모양이고, 이건 뭐 살아있었고, 여기 파져 있었고, 응. 요거 이상하고, 요거 이상하고, 뭐 요거 이상하고, 뭐 중앙 둔 거 다 이상합니다. 지금, 네, 다 중앙보단 다 밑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이런 거 막는 게 낫다는 거지.
지금부터 다 밑이거든요.
여, 여, 여기를 깨든지, 여기를, 여기를 지키든지.
예. 이게 뭐 판이 막 여기저기 널려 있었는데, 우선 이게 선수 열다섯 집짜리고요.
미는 거요?
네.
어,
막으면 계속 보강해야 되니까, 밀면 막을 때 건너붙이는 거 있으니까. 이거 끊어먹는 거 후수 열 몇 집짜리고요.
어.
그 다음에 제 기억이 맞다면은 이쪽 입구자랑 이쪽 날일자까지, 날일자는 안 남아있었나? 이거 입구자 남아있었는데 이거 양선수 여섯 집짜리고요. 요거 몇 집짜리쯤 돼 보이세요? 대충 작다 크, 그러니까 대충 눈에 보이는 크기에서 반을 빼버리면 요거 크기가 됩니다.
그건 아무것도 아니네.
열 집도 안 돼요. 후수 열 집도 안 돼요.
열,
그러니까 이거 두 번 두는 게 요거보다 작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요거랑 요렇게 하고 요거랑 이게 흑이 나은 겁니다. 이게 흑이 나아요. 이게 더 나아요.
그러네요. 예, 그러네요.
무조건 밑으로 가면 됩니다. 지금부터는. 중앙은 백날도도 예를 들어서 뭐 흑이 한 번 두고 백이 두고, 네, 흑으로 둬보죠. 흑이 더 극적이겠네요. 여길 두고 여길 두고 젖히고 들어요. 이것까지 잡게 해드릴게요. 자, 이거 두고 이렇게 씌우고 이거 구자 이렇게 먹어요. 이게 흑이 망한 겁니다. 이렇게 돼도 흑이 망한 거예요. 이게 삥 돌아간 집이 이십 몇 집 났거든요. 이십 몇 집인데 이거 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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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 게 요게 한 열다섯 집 넘게 깼고 여기만 일곱 여덟 집 생겼으니까 스물 몇 집이죠. 백이 이거만큼 득 봤어요. 아, 이거만큼 득 본 게 아니죠. 원래 흑돌 차례였는데 이걸 두고 백돌 차례가 됐으니까 요거 요거 비슷하니까 백이 두 수 더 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열 몇 집 당했어요. 흑이.